주신 에, 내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주인공님의 생일잔치를 큰 박수로 한번 축하해 주십시오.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 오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뜻으로 차렷 경례. 이제 예전 같으면 음력 속에 양력 속에 다 조단돈 해가지고 한 시간요랑 식을 했는데 이제 그것은 다 저버리고 옛날 말에 지금은 신식으로 그냥 아무것도 없어버렸습니다. 얼른 한 잔 먹고 놀기 놀아야 되는 게. 그래서 이제 생일 축하곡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촛불 켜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불, 불 먼저 하나, 둘, 셋 하고 자. 자, 여러분들 박수 속에 어, 요것도 힘 좋아요. 놀리면 안 돼요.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거 빼시고 이제 두, 두 분이서 잡기만 하면 돼. 두, 두 분이서 잡, 자, 손 잡으시면 돼요. 자, 하나, 눌리시면 안 돼요. 못 누니까. 하나, 둘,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. 크게. 자, 됐습니다. 그리고 자, 이제 어머니 마음 일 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절만. 자, 우리 가족들은 이거 보고 따라서 불러주시면 됩니다. 자, 띄우세요. 그동안에 저희 자식들 낳아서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신 어머니 아버님 감사합니다. 저희들도 어느새 이렇게 자식을 낳아서 키워보니 부모님 그 뜻깊은 마음을 백분의 일, 천분의 일이라도 갚을 수만 있다면 사실은 그날까지 이 자식들은 헌신을 다해서 앞으로 효도하고 나라고 맹세하고 또 깊이 맹세합니다. 두 분의 아픈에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사실은 그날까지 행복하게 사셨으면 합니다. 여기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먼 길이 있어 고맙습니다. 항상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이 깃들기를 우리 가족들은 기도하겠습니다.
박수! 자, 여기서 이제 딱 오후에 와. 그러면 두 아들 이리 와. 그렇지. 이렇게 놓고. 음. 어머니였고 아버지였고 태장. 자, 어머, 이럴 때 한번 어버지 거야. 자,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. 태장! 자, 이쪽 저리 가서 그래요. 아이고 세상에. 그나저나 이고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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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. 음. 내가 보니까 우리 엄니 아버지가 돈이 좀 없나 봐. 돈이 많으면 지구하다 미움쳐갖고 오늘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좀 찾아서 쓰려고 그러는데 돈이 없으니까 악착같이 좀 더 벌으라고 이렇게 편히 모신 것 같아요. 예. 자, 이걸로 해서 모든 시간 다 마치시고 이제 영 시간 즐거.